화장실.
거실 상판하고 다 깔아줄 거거든요.
화장실. 아, 네네. 아, 앞에.
여기 이제 베란다가 이렇게
음.
이양집 맡기시는 거니까 뭐 그렇게 하셔도 돼요.
그쵸. 봐야죠. 이제 제가 이거 찍어갖고 저녁에 <laughs>
네, 2층으로 알겠습니다. 급하면 또 급한 분들.
아, 안녕하세요.
방은 이렇게 두 개고요.
아, 예.
깔끔합니다.
아, 깨끗하네요. 깨끗하네요, 진짜.
네. <laughs>
아, 여기,
하나 옷방하고 침실하고 뭐 거실도 보이고 싱크대도 깨끗하지.
그러게요. 여기는, 네. 또 있고,
건조대하고 다 되어 있어요.
냉장고도 있고, 식탁 있고.
안방에도 하나 더 있는데 그렇고요.
방, 예.
여기도
아, 화장실. 예.
깔끔합니다.
여기.
아, 저 앞에 또 조금 보이고 놀이터 보이고.
아, 산도 있고.
예.
어, 진짜.
옥수하면 되게 불이
음. 햇빛이 사실 또 있으시네.
예, 방에 이렇게 연출도 되거든요.
음.
또 왔는데 지금 불 안 켠 상태인데 어둡지는 않아요.
아, 아. 네. 실이고. 오, 화장실이시네.
역시
예. 깨끗하네요, 엄청. 오. 청소를 진짜 깔끔하게 잘하셨다.
얼룩 이런 거는 보시든지 다 보면 손을 좀 쓰시고.
네. 네. 음.
예, 싱크대도 요거 그대로 두고 가신다거든요. 그대로 두신데.
아, 이거 그대로 하셨네요. 오, 오늘 본 집 중에 최고 깨끗합니다.
앞에 그것도 방이고.
네. 와.
불 하나도 안 켠 상태면 어두운 거는 아니거든요.
네.
계신다고 그렇거든요.
아, 예.
다른 거는 다 감안하셔가지고.
음.
예, 예.
안방 있고.
예, 용량 다 처리해 주시고.
네. 네. 아, 네. 방이. 아, 여기, 엄청 넓네요, 여기도.
예.
아, 있고, 저하고. 아, 조금.
아무죠.
아무래도 비어있습니다.
아, 소리 다 했네.
아, 하셨네요, 수리를 좀.
네, 네. 다 지금 공사하러 가서.
그러게, 지금 하는 중인 것 같네.
아, 이거 내놓으신다고 전부 다 이런 거 보기 어려워요.
오.
다 하셨네. 할 게 없어요, 그죠? 이것도 할 거 없애는데 뭐.
오.
두 분이서
오. 오.
이게 28층이라서 나오고 비싸요.
네. 비싼 아파트들도.
5억, 6억 넘고 8억, 뭐 10억까지 하고 2천만 원 절대.
네. 아. 그리고,
이 옛날 모양 자체가 전부 다 거실은 좀 작게.
네. 음.